사도행전 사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고난주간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마지막 한 주간의 고난의 일정들을 보내고, 그리고 이 고난의 시간의 끝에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다시 입으셨습니다. 고난의 의미를 묵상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가져야 할 사건들이 있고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절규하시던 예수님께서 마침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던 그 위대한 선언 앞에 우리들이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당하는 고난과 다르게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고난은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뜻을 성취하는 하나의 과정으로 이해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고난 시간에 또 고난의 주간들을 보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적인 자세 또 적절한 묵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고난을 싫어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대부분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할 때, 그 믿음의 대상자를 예수님으로 삼을 때 항상 예수님의 위대하시고 아름다우신 모습들을 생각하고 그분의 모습을 마음에 깊이 하나의 거룩한 이미지처럼 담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 그분의 탁월함, 그분이 가셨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정말 감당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모습들을 마음에 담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다시, 또 다른 측면에서 예수님에 대한 성경의 다른 차원의 기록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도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단순히 미화하지만은 않는다는 겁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면서도 또한 연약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로서 우리 일반 사람들이 겪는 고통과 아픔을 몸소 감당하셨다는 사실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는 말씀에 대한 기록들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예수님의 상하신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대에 상당히 반감을 품을 만한 그런 상상하지 못했던 연약한 모습들, 상한 모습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에 놀라워합니다. 보통 화려함을 생각하고 신앙생활에서 어떤 탁월하고 놀라운 축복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모습에서 느낄 수 있는 실망감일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상의 임금으로 삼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임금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는 구세주로서의 자신의 사명의 길을 묵묵히 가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고난주간에 우리가 갖는 마음과 묵상, 때로는 혼란스러움이 바로 이 모든 일들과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종려 주일에 사람들이 흔들어대는 나뭇가지, 그리고 자신의 겉옷을 바닥에 깔고 그 위를 나귀를 타고 걸어서 타고 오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에게서 많은 사람들은 메시아에 환호하는 그런 탄성들을 보냈습니다. 찬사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가 지금 이제 십자가를 지고 쓸쓸히 사람들의 조롱 섞인 말투 속에서 비난 소리를 듣고 골고다 언덕길로 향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이 진짜 예수님의 모습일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혼란스러움입니다.
신앙생활에 과연 어떤 곳에 초점을 두어야 할지 혼란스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전형적인, 그렇지만 아주 극적인 두 가지의 다른 이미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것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통합된 영광스러움, 또 예수님의 삶이 가져다주는 최고의 아름다운 감동과 가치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인 세속적이고 통속적인 기대를, 기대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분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진정한 참된 삶과 인생에 대한 교훈들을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권력을 휘두르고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오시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분은 오실 때부터 죽음을 예약하고 오신 분입니다. 고생과 희생을 자처하셨습니다. 성경 표현대로 그대로 따르자면 예수님은 스스로가 희생 제물이 되시기로 작정하고 오신 분입니다. 종으로 섬기러 오신 분입니다. 사람들은 한 인생을 판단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사물들을 판단할 때 그것의 쓸모와 가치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기업에서 종업원들을 뽑을 때, 직원들을 뽑을 때 항상 쓸모와 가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고려를 많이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기의 기업에, 자기들이 하는 모든 기업 활동에 이 사람이 쓸모 있어야 하고 가치 있어야 하고 절대적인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심지어는 가정에서 자식들과 부모들 사이에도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어떻게 이런 비인간적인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가차없이 버리고 쓸모없다고 생각하고 가치, 가치 있게 여겨지지 않으면 확연하게 분명하게 그것에서 단절하는 인간들의 차가운 반응에 상처를 느낄 수도 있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아픔과 탄식이 우리가 있지만 안타까움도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하게 여겨져야 할 사실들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판단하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 사람의 가치와 존재 여부 그리고 쓸모는 여러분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가 인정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의 민족의 서사나 역사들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여 모든 사람들 위에 높은 곳에 세우셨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있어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상 그들은 주변에 있는 수많은 강대국들에게 늘 짓밟히고 그들의 휘두르는 칼에 쓰러지는 연약한 민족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단단하고 강력한 힘을 갖지 못했습니다. 늘 이곳에 휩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짓밟히기를 반복하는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을 여러 민족 가운데 뛰어나게 하시고 여러 민족을 구원하는 가장 중요한 구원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을 인용하여 자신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고 소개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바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입니다. 아무 쓸모없고 무가치하다고 여겨져서 버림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실상은 보면 그 돌이, 그렇게 버려진 돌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의해서 그 건물을 이루는 가장 요긴하고 중요한 모퉁이 돌로 쓰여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은 서로 맞닿은 두 벽을 견고하게 연결하는 하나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집을 짓는 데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머릿돌이라고 하는 이곳에 주인이 이 건물을 지을 때 담았던 모든 염원과 바램과 이 집이 가지고 있는 자랑스러움을 표현하는 의미에서 거기에 어떤 과정을 통해서 누가 집을 지었는지, 언제 이 건물이 올라가게 되었는지를 상세하게 기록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삶이 인류 역사에서 그런 위치를 차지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적으로 보면 쓸모없고 가치없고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할 만큼 아름답지도 존귀하지도 않다고 여겨져서 버려졌던 건축자가 버린 돌과 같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가장 요긴한 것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인류 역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이 위대한 구원의 역사들을 우리가 간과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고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말씀하셨던, 우리가 예수를 쫓는데 가져야 할 성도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당연히 가져야 될 가치관이요, 또 가장 중요한 신앙적인 고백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가장 요긴하고 중요한 모퉁이돌이 되었다고 하는 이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그분의 오심과 그분이 취한 영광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처럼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솔로몬의 행각에서 일어났던 이 위대한 일들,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이 위대한 사건들, 그 사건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과 많은 사람들이 그 성전의 주인이라고 스스로 여겼던 사람들이 이 놀라운 일들을 보고 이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일들에 대해서 기이하게 여겼습니다. 이 일이 어찌 된 일인지 궁금해했습니다. 이 일들을 궁금해하는 많은 무리들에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베드로는 자신들의 이 모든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일을 행하신 이가, 친히 행하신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 얼마 전에 그들이 조롱하고 그들이 비난하고 그들이 가장 포악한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이 조롱거리로 삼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예수가 오늘 이 일에, 이 능력이, 이 기적 같은 사건의 주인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인식합니다. 너희들이 버린, 건축자들이 버린 돌과 같았던 그 예수가 오늘 역사의 이 가장 너희들이 놀라워하는 이 사건에 이 사람의 변화와 이 사람의 치유의 주인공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베드로는 누구입니까? 그는 죽음이 두려워서 다가올 어려움을 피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가 산헤드린 공회원들 앞에서 동일하게 설교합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결정적인 심판자, 판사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들 앞에 트라우마 없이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외칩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에 하신 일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것이 사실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성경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 말씀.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십육 절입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베드로와 요한을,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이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학문이 없는 범인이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런 능력도 저항할 수 있는 힘도 갖지 못한 사람이고 그럴 만한 학식이나 지식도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그렇게 쓸모없고 가치 없다라고 여겼던 이 사람들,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그들의 눈앞에서 보는 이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달리 설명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능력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학문도 없고 세상적으로는 별별 특별한 점도 없고 주목할 일도 없었던 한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구원의 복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면 가장 요긴하고 가장 가치 있고 쓸모 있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복음서의 많은 저자들이 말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친히 고백하고 가르쳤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우리를 붙들어 사용하신다면 가장 볼품없고 쓸모없었던 건축자의 버린 돌과 같았던 우리의 인생이 모퉁이 돌이 되는 변화와 축복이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을 믿고 그 능력 안에서 담대하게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랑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쓸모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증명하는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바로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담대함의 원천이 되어야 합니다.
한낱 목동이었던 다윗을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붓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을 빚으시고 그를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빛나고 위대한 왕이 되신, 되게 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되는 이야기의 복제 스토리입니다. 밭에서 소를 이끌면서 밭을 갈던 한 평범한 농부 엘리사를 갑절의 능력을 주셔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사람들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기적을 선물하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 없는 자를 부유하게도 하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자에게 그 원통함을 풀어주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던 자에게 기적과 같이 역사하는 많은 증거들을, 많은 사역들을 할 수 있는 위대한 선지자로 삼으신 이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과 같았던 엘리사의 인생에 하나님 나라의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명예를 얻게 하시니 모퉁이들이 되게 하시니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평범한 소년의 인생에 믿음의 조상의 명예를 주신 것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겁쟁이 한 소년을 하나님 가장 위대한 용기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고 군사가 되도록 세우신 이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아닌 가치 없는 우리를 가장 빛나는 별과 같이 삼으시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세워서 능력 있게 쓸모 있게 그리고 가치 있게 하실 영원하신 능력이십니다. 고난주간에 우리가 주님을 묵상하면서 고난과 부활이 가지고 있는 이 역동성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분명한 복음의 진리, 마음에 품어야 될 확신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연한 순환과 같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 같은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우리는 가장 빛나고 아름다운 존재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으로 별과 같이 빛나는 존재로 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어야 될 소원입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가져야 될 우리 자신에 대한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본래 건축자의 버린 돌과 같은 천하고 쓸모없고 가치 없는 돌이지만 하나님이 다듬어서 가장 중요한 곳에 우리를 자리하게 하시고 사용하셔서 가장 빛나고 아름다운 명예로운 주춧돌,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가치 없고 쓸모없는 인생에 찾아와서 그분의 피를 흘려주시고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사셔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에 이르도록 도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여러분들도 옛사람에 대하여는 죽고 그리스도의 아름다움과 능력으로 부활의 산소망으로 새 사람을 입는 놀라운 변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 능력이 여러분의 삶의 변화의 능력이 되고 새로움이 되고 여러분의 삶의 가치와 능력과 존귀함을 드러내는 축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